성실민트가 성실히 게임 프리크에게 아부를 떨어 무보정 성격의 위치를 독점한 탓에 유통조차 되지 않은 나머지 네 가지 민트들. 이 민트들은 자신이 선택되지 않은 사실에 대해 다양한 생각이 들었을 것이다. 두 번째는 온순민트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살펴보겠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은 온순민트는 자신이 선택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온순하게 받아들였을 것이라 생각할 것이다. 평소에 모서리에 새끼발가락을 찧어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오히려 모서리를 걱정해 모서리에게 사과하는 등 평화롭고 온순한 모습을 평소에 보였기 때문일 텐데, 사실 온순민트는 타인에게 온순하게 대하면서도 자신만의 선은 확실한 편이다. 성실민트가 게임 프리크에게 꽁무니를 보여 낙하산으로 출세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그것이 자신이 정해둔 선을 넘은 일이라 판단했고 성실민트와는 조용히 거리를 두기로 마음먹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였다. 몇 달 후 우연히 열린 무보정 민트들의 모임에서 성실민트를 다시 만나게 된 온순민트. 그날은 조금 떨어진 자리에서 조용히 대화를 듣고 있었다. 그리고 알게 되었다. 성실민트는 겉으로는 게임 프리크의 발바닥을 핥으며 현재의 자리까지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자기의 눈에 보이지 않은 곳에서는 꾸준히 성실함을 보여 정당하게 무보정 민트를 대표하게 되었고 지금도 매일같이 자신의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날 온수민트는 한 가지를 마음에 새겼다. 민트를 판단하기 전에 그 민트가 걸어온 길을 먼저 보라. 우리도 겉으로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그 사람이 지나온 길과 견뎌온 무게를 먼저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 되도록 하자.